안녕하세요. 휴미템이란 회사는 어떤 곳인가요?
예, 저희 휴미템은 축산 환경 제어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제어기부터 모터, 셔터 등 각종 기자재를 전문으로 만들고 있으며 축사에 관련된 모든 환기 관련된 환경 제어를 정밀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제품이 이번에 저희가 새로 만든 제품인데요. 이 제어기는 이 제어기 하나로 약 20개 넘게 있는 돈방을 한 번에 제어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제어하는 방식이 온도 위주 제어가 아니고 온도와 습도를 가지고 이 체감 온도를 계산해서 내부를 정밀하게 제어하는 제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술이 탑재되어 있고 이 여러 개를 한 번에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제어기를 이번에 새로 만들어서 이렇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
휴미템의 정밀 공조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정밀 공조 시스템은 축산 분야의 새로운 방법의 입기 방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모터가 위에도 하나 있고 밑에도 하나 있습니다. 이 상부에 있는 모터는 외부의 차갑고 신선한 공기를 내부로 넣어주고 이 밑에 있는 하부에 있는 모터는 내부에 정체되어 있는 공기를 섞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외부에 있는 이 차가운 공기와 신선한 공기가 바로 돼지한테 바로 떨어지지 않고 이 판을 통해서 옆으로 퍼지게 돼 있고, 그리고 밑에 있는 정체되어 있는 공기가 또 위로 올라오면서 판을 통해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위아래로 계속 섞여서 이 돈방 내부에 있는 온도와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그런 획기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